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감사하다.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하다. 그리고 자가 축사, 힐캠, 힐캠을 하여 내 안에 쓴뿌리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하다. 그리고 곧바로 아침 산책, 여운, 그리고 백운, 이런 모든 과정을 할 수 있는 <clears throat> 은혜의 마음을 주셔서 감사하다. 감사가 넘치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하다. 아버지, 아버지 은혜로 오늘도 이 청군이 주님의 감사한 마음으로 일이 새벽과 아침 시간을 보냅니다. 감사하고 감사한 마음을 주시는 것도 은혜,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주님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과 동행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주소서. 바라크.